안녕하세요, 오즈입니다. 어, 지금 되게 뭐가 많은데 이제 애즈랜드 발주품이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드디어 와가지고 한번 후기를 찍어보려고 해요. 일단 기다리신 분들한테 너무너무 죄송드리고 한번 이거를 별말 안 하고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도안을 빼주고 왔는데 이거는 이제 세영 언니 도안이고요. 카스에서 활동 중인 언니예요. 이게 제가 무료오더를 딱 하시, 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건 당장 해야 되고 데이터를 했는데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야, 이거 진짜 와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이게 되게 여기 보시면은 안경 진짜 이날 지민이 스피콘이었나? 되게 예쁘죠? 진짜 와 잡지같이 생긴 녀석이라 <laughs> 부르던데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와 어떡해. 이게 이거는 문구를 참디 언니가 정해줬는데 정말 예쁘네요. 이거 정말 만족하는 도안입니다. 예지 정말 잘하네요. <laughs> 아 그리고 이렇게 네 개는 어, 꽁다 언니 도안이고 제가 카스에서 언니가 오더를 열어가지고 혜영 언니하고 첫 공제를 한 도안입니다. 이게 정말 정말 문구 정하는 것도 힘들었고 그랬는데 일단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이게 시리즈인지 아닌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는 태용! 태용 도안. 와 개 미쳤다. 진짜 와. 이거는 아마 꽁다 언니가 데이터를 제공해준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밀림 없이 잘 나왔고 진짜 와 너무 예쁘죠? 아 이거 박스 소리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요. 와 이거 뭐 이게 뒷면이 정말 언니가 너무 예쁘게 해줬고 너무 예뻐요. 와 진짜 꽁다 언니 도안 제가 처음으로 업은 포카 도안입니다. 점점 발주기가 엉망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gasps> 제가 화면을 확인을 못해서 아 고무줄 찌는 거. 그리고 이거는 지민 아니구나 태영. 이거는 혜영 언니가 데이터를 해준 거고 와 와, 와, 진짜 미쳤어요. 어, 이거 제대로 찍히고 있는 건가? 와, 이 약간 한강, 한강? 서울. 와, 너무 예쁘다. 이게 딱 서울 가면은 야경이 딱, 어? 이거거든요. 아마도? 제가 서울이 고향이긴 한데 어쨌든 이 문구 정하느라 정말 힘들었어요. 와, 너무 예쁘다. 이 데이터 보고 제가 진짜 와, 이거는 정말 너무 예쁘다고 했거든요. 이 시리즈인지 아닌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어쨌든 혜영 언니랑 공제를 한 건데 한 명만 남기면 되는 걸로 알아요. 그리고 이것도 태영, 아 이것도 혜영 언니가 데이터를 썼습니다. 혜영 언니 데이터를. 이때 제가 데이터가 없었어가지고 이때 미쳤죠. 이때 진짜 미쳤어요. 와, 완전 왕자 태영이야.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애즈 요즘에 일 잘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뽑아주면 정말 정말 칭찬합니다. 이렇게 각 유기도리, 유, 아, 유기도리, 유광 각 이백 장씩 시켰고, 근데 이백 장보다 더인 것 같죠? 어, 뭐야 이거? 왜 이것만 고무줄을 해줬지? 어, 됐다. 어쨌든 와, 지금 진짜 화면하고 거의 똑같은데 와, 진짜 너무 예쁘죠? 와, 와, 진짜 어떡해. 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시리즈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시리즈였나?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거는 꽁다 언니가 데이터를 제공을 해준 거고, 오더를 열어서 정말 언니하고 막 언니 이거 하자, 이거 진짜 해야 돼, 꽁다언니 오더야 이러면서 방방 뛰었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언니랑 초창기 때. 일단 이렇게 꽁다 언니 도안이었고, 이제 이건 오우님 두 도안인데 이거는 시리즈는 아니고 개별 도안이에요. 지금 제 손이 되게 <laughs> 완전 두껍게 나오는데 어쨌든 이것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오백 장씩 유기도리 유광으로 시켰고, 와, 이거 포카가 차가워. <laughs> 어머나, 와, 진짜 예쁘다. 이거를 진짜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셨어요. 아, 이 병아리 지민 데이터를 어디에 쓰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오무님 오더 여섯 개를 당장 달려간 건데 제 예상대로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셔가지고 와, 이건 진짜 실물을 봐야 돼요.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와, 너무 예쁘죠. 진짜 이제 요즘에 일 좀 잘하는 것 같아요. 화분도 없는 것 같고, 어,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거는 전국어. 뭐야 이거. 이것도 오백 장씩 시켰고, <gasps> 와, 뒷면 색감 봐. 진짜 와, 개미쳤다. <gasps> 너무 예쁘죠? 와, 이것도 오더 이거 맡길 때 같이 했는데 제가 와, 진짜 이렇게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셨어요. 진짜 와, 너무 예쁘죠? 이거는 정말 제 무덤까지 가져갈 <laughs> 애들입니다. 너무 예쁘다. 이건 꼭 실물을 보셔야 돼요. 이렇게 오우님 도안이었고요. 다음 여왕님 도안 보도록 할게요. 이거 고무줄 뭐야. 그리고 마지막 포카 도안 여왕님 도안이고요. 지금 너무너무 예쁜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건 여왕님한테 제가 선물로 제공권, 아니, 아니 현물건이 아닌데도 드릴 예정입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셔서 이렇게 제가 특별 오더가 아닌데도 오더를 맡기게 된 거거든요. 와, 진짜 이거는 이렇게 와, 너무 예쁘죠?
와, 이거 보고 진짜 반했어요, 진짜로. 이 데이터가 정말 비싸거든요. 한 장에 만 원인가? 그 정도에 샀는데 와, 그만큼 산 보람이 있네요. 여왕님을 맡기려고 샀나봐요. 와, 너무 예쁘다. 이건 진짜 실물을 봐야 돼요. 제가 여왕님 도안을 모으고 있는데 여왕님 도안을 얻게 되니까 너무너무 감동입니다. 이건 제가 다 소장하고 싶네요. 정말 예쁘다. 이 데이터도 되게 다 예쁜 걸로 개별 구매만 해가지고 맡겼었거든요. 다 개별 구매를 하고 다 비싸게 돈 주고 해가지고 막 십만 원은 나온 것 같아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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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귀엽다. 와, 이게 화면 색감이 조금 이상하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진짜 예쁘거든요. 이 태영이가 너무 천진난만한 태영이고, 아, 풀숲의 아이 너무 예쁘잖아요? 이 여왕님 도안 진짜 너무 배경이 너무 예뻐요. 이것도 자유작업으로 맡겼는데 너무 예쁘게 해주셨고 이것도 역시 제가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이날 데이터가 많이 있진 않은데 제가 어렵게 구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gasps> 그날 지민이 훈장받은 날 너무 예쁘죠? 와, 진짜 어떡하지? 너무 예쁘다 진짜. 이날이 정말 정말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돈, 여왕님 도안 이거 개별로 딱 트위터에 파시는데 이거 딱 보자마자 와, 이건 진짜 사야 돼 하고 이거 여왕님한테 당장 달려가서 이것도 맡겼거든요. 여왕님이 데이터 구하는 동안도 기다려주시고 정말 너무 착하신 분이세요. <laughs> 뭐 아니, 많고 많은 최애 스키들 중 하나예요. 그리고 이거는 <gasps> 와, 와, 퓨마 퓨마 펜서도 제 최애 스키거든요. 와, 와, 뭐야 이거. 이건 파분이네요. 와, 진짜 너무 예쁘죠? 딱 이렇게 하트 만들고 있는 게 너무 예쁘고, 제가 도안이 보컬라인 되게 좀 많네요. 어쨌든 이것도 데이터를 되게 굉장히 비싸게 구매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정말 비쌌고 그만큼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셔가지고 아, 진짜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진짜 발주를 하고 제가 곧 보내드릴게요. 다른 거 발주할 것도 있어갖고 꼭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 발주하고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제 최애, 진짜 최애 스케. 뭐야 이거? 엠투 펜서. 와, 와, 진짜 와, 호랑이 이 머리띠 이거 정말 제공을 받았는데 어느 분이셨지? 어쨌든 제공을 받았고 너무 예쁘죠? 이, 이 귀하고 눈하고 입하고 너무 어울리죠? 진짜. 근데 이거는 잠시 빼놓고 보여드릴 게 있어서 어쨌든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진짜. 와, 이거 진짜 제일 여기서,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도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거하고 시리즈. 트레카도 되나요? 트레카로 맡기려는 건 아니었는데, 네, 트레카도 되나요? <laughs> 트레카로 맡기려는 건 아니었는데 그냥 트레카, 트레카는 아닌데 트레카인 그런 걸로 알아주세요. 와, 진짜 와, 이것도 너무 예쁘죠? 제가 머리띠 있는 여왕님을 꼭 맡기고 싶었는데 얘 시리즈고요. 머리띠 있는 여왕님 거를 맡기고 싶었는데 너무 예쁘죠? 머리띠 있는 팬싸는 엠투유 정말 레전드더라고요. 와, 너무 예쁘다. 이것도 제공을 같은 분께 받았고 이렇게 실물을 꼭 보셔야 돼요. 와, 너무 예쁘다. 일단 엽서하고 슬로건을 아 아니 아니 엽서하고 슬로건을 가져가 봤고 이거는 한번 이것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걸 조금 밀어주고 어머나, 나무님 도안이고 어, 이거 언니가 데이터를 제공을 해줬고 고 나무님 도안인데 너무 예쁘죠? 컵카적진. 컵카적진을 아시나요? <laughs> 예, 시치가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 예, 언니가 정한 멘트인 것 같은데 제가 주접을 떨 능력이 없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안 떠올라요. 안 떠올라요? <laughs> 이렇게 너무 예쁘죠? 재료가 너무 많은데 너무 예쁘죠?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건 한 명만 남기면 되는 걸로 알고 일단 진짜 너무 많아요. 나무님 너무 도안을 예쁘게 만들어주셔서 어쨌든 이렇게 나무님 도안이었고 이게 한장님 엽서인데 이렇게 이게 윤기가 다른 애들은 다 이렇게 왔는데 윤기가 이렇게 다 이렇게 펼쳐서 온 거예요. 보고 굉장히 놀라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했는데 일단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이게 제 판매의 첫 도안이거든요. 종이를 다 제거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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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거 일단은 윤기 엽서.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실물이 진짜 미쳤어요. 와, 누구지로 이백 장을 발주했는데 전혀 이백 장 같지 않은 이백 장이네요. 아닌가? 이백 장 맞나? 이게 정말 이백 장 같지 않은 이백 장인데 이걸 제가 수정 요청도 좀 많이 드렸었는데 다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예쁘다. 와, 이거 약간 노을. 약간 이거 진짜 예뻐요. 이거 진짜 와, 진짜 와, 어떡해. <laughs> 너무 예쁘다. 제 최애날 더 팩트. 와, 진짜 애들이 너무 정장 너무 예쁘죠?
와, 진짜 이거 시리즈로 맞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노을 보여서 너무 감성, 감성 분위기도 있고. 그리고 제가 제일 기대했던 태영. 아, 이거 좀 이렇게 하고. 와, 심정지. 이 이목구비 보세요. 어쩔 거야, 자기 주장 강한 거 진짜. 와, 너무 예쁘죠? 이것도 제가 하나하나 데이터를 사서 이게 화질이 정말 좋아요. 이것도 직찍이고 이렇게 노을 다 이렇게 노을 너무 예쁘죠? 직찍을 사서 화질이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엽서였고요. 이건 정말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 오즈픽입니다. <laughs> 현진님 엽서였고, 일단 이거는 제 인생 네컷 판 스티커 도무송이고요. 사실 올 게 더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따로 발주기로 찍었는데 너무 안 예쁜 거예요. 그래서 판스는 이것보다 더 있고 도무송도 이것보다 더 있고 종류가 더 많은 점 알아주세요. 근데 너무 안 예뻐서 만약 이, 이 영상 조회수가 일만 회가 넘는다면 공개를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일만 회 넘을 일은 절대 절대 없어서 <laughs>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가위로 뜯어줄게요. 어머, 이거 왜 뜯겨? 이거를
이렇게 수집님 도무송이고요. 어머나, 이거 또, 또 쓰러진다. 이거 음, 일단 여기다 두고 잠시만요. 조정을 조금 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와, 수줍님 도무송이고 커미션을 혜영 언니하고 맡겼습니다. 이게 잠시만요. 이게 수줍님을 요 도안하고 요 도안도 있거든요. 이렇게 요 도안하고 이 떡메, 이 떡메 이건 삼디 언니 데이터고 이건 알량님 데이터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도무송인데 시리즈는 아니에요. 그냥 수줍님 도안이어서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그냥 한번 떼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예쁘다 진짜. 이렇게 다들 붙이시던데 저도 그래서 한번 붙여봤습니다. 너무 예쁘다. 이거 도무송 에즈는 진짜 의무적으로 에즈 발주를 해야 돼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거는 삼디 언니 판스고요. 판스가 제가 정말 여러 종류인데 그거 좀 이따가 이거 하면서 갖고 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이미 다 끊어를 버려서 힘으로
이게 무슨 도안일까요? 와, 너무 예쁘다. 와, 이거 그냥 삼디 언니가 이 패스티를 양도를 했는데 그 전에 제가 업은 도안이고요. 돈이 없는데 언니가 이거 업어? 이거 업어? 아니나? 내가 주문제작을 맡겼구나. <laughs> 이걸 주문제작을 맡겼나? 아닌가? 아, 모르겠어요. 일단 이렇게 지민 하트. 이게 보이세요? 지민이 볼 말랑몰랑 찹쌀떡. <laughs> 아, 나 이거는 찹쌀떡 지민이라고 부를게요.
와, 이거 진짜 제가 발주한 팔씨 중에 제일 예쁘게 나왔어요. 어, 어떡해. <laughs> 이거 아까 세영 언니하고 같은 데이터인데 갖고 싶다 찜냥이, 나만 없어 찜냥이. <laughs> 보이세요? 이거 너무 이 모션하고 이 하트하고 이 귀하고 너무 예쁘죠? 이건 제가 다 갖고 싶네요. 근데 이거 모서리 하자가 아닌가? 모서리 하자 아니네요. 너무 예쁘고 이걸 제가 판스가 정말 많거든요, 제가. 근데 그거를 조금 꺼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정말 많죠? 동안이 이건 네온이하고 공제고 이건 저 혼자 했고 이건 또 네온이하고 공제, 이건 저 혼자 했고 이거 두 개 이렇게 제 판스입니다. <laughs> 정말 많이 업었죠? 그리고 그 일단 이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보고 이거는 이제 인생 네컷. 그리고 제가 이걸 밀릴까봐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밀린 건가? 안 밀린 것 같죠? 안 밀린 것 같은데요? 아닌가? 아니야, 안 밀렸어. 안 밀린 것 같아요, 여러분. 어, 화면을 막 흔드네. 잠시만요. 이렇게 지수님 도안이고 정말 예쁘죠? 엠투유, 제가 엠투유 팬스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엠투유 식혜로 산 건 아닌데 데이터가 어쩌다 보니 엠투유가 흔한 식혜인지 뭔지 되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인생 네컷이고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는 이백 장인가? 오백 장인가 발주를 했고 정말 안 밀린 것 같아요. 정말 잘 왔습니다. 아닌가? 좀 밀렸나? 어쨌든 이거는 인생 네컷은 정말 잘 왔습니다. 그리고 이건 쿠폰이고요. 이것도 발주는 꽤 됐는데 삼디 언니가 만들어준 거고 제가 데이터를 가져가서 이렇게 만들어줘 했더니 알겠어 하고 만들어줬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이렇게 너무 예쁘죠? 애기지만 저한테 구매를 하시면 두 장에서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쿠폰은 이백 장을 시켰는데요. 엽서 재질로. 근데 너무 많이 와가지고 만약에 이 쿠폰 갖고 싶다 하면 저한테 갖고 싶다 말하시면 정말 많이 넣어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도무송 너무 예쁘죠? 이렇게 도무송 있고 또 발주한 체리폴라, 범님 엽서, 나무님 슬로건, 어 뭐야 이거. <laughs> 그리고 포카, 하늘님, 삼디 언니, 이렇게 시리즈 유포리아, 그리고 이것도 포카 시리즈 정국의 순간. 이렇게 제가 다 발주를 했고요.